그러니까 아, 저는 아는데 왜 영어 성적이 안 나오죠? 그런 질문을 하는 것 자체가, 학원에 와서 그런 질문 하는 것 자체가 우스운 거야. 그러니까 부모님하고 상담할 때도 우스운 거야. 우리 애는 모의고사 잘 나오는데 내신 성적이 안 좋아요. 어떡하죠? 뭘 어떡해! 말도 안 되는 거지. 그냥 안 한 거죠. 당연하죠. 연습 열심히 하래가 좋은 대학 가는 거고 좋은 성적 맞는 거고, 열심히 안 한 친구는 뭐야? 지잡대 가야죠. 없어지는 대학에. 이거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또 흥분했지 이거. 네, 안녕하세요. 큐쌤입니다. 이십일 번 문제 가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출제 가능성이 높다 낮다? 매우 높다. 서술형 출제할 수 있는 포인트도 나왔다. 잘 기억해야 됩니다. 만약 쉽게 나오면 순서 문제로 낼 수 있어요. 어렵게 나오면 서술형하고 어법이 나올 수 있습니다. 같이 볼게요. 갑니다. 어이구, 이 단어가 몇 개가 중요한 게 있네. 쓰지 않고 말로만 해보죠. principle, 원리, 원칙이죠. 어떠한 뭐 과학의 원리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인생 살아가는 원리. 그다음에 absolute는 절대적인 겁니다. 다른 조건과 상관없이 딱 절대적인 거. 그다음에 matter, 물질이라는 뜻도 있지만 중요하다라는 뜻 있죠. 그다음에 in agreement, agreement 자체가 합의나 동의예요. 그래서 in agreement는 우리가 합의하고 있는 이란 뜻이죠. 가보자고. A psychology professor raised a glass of water. 심리학 교수 한 분이 raise, 들어 올렸대. raise 했대. 이거 철자 잘 기억해야 돼. 들어 올리다야. rise 아니라 raise예요. glass 물 한 잔을 이렇게 올렸어요. while 뭐 하는 동안. 잠깐만, 접속사 뒤에는 주어 서술로 쓸려, 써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근데 왜 ing를 썼지? 아, 앞에 있는 주어랑 여기 종속절의 주어가 같을 거니까 지우고 뭐 하는 거야? ing. 무슨 구문? 분사 구문이야, 그지? 얘들아, 이거 teach 동사 쓰면 틀려. 그냥 그냥 틀린다. 접속사 뒤에는 동사 나오면 안 돼. 주어 서술로 나오거나 분사 구문 나와야 돼. 보자. Teaching stress management. 스트레스 관리 원리를 학생들에게 가르치면서 이렇게 쫙 들어올린 거야. 그리고 나서 뭐 했어? 질문했지. 야, 근데 이게 우리 바로 전 문제에서 병렬 구조 문제 했었잖아. 그지? 이 친구는 학교에서 어떻게 시험 낼 거야? asked하고 asking 요렇게 해갖고 여러분을 괴롭힐 거야. 봐봐. 얘가 만약에 이 친구랑 병렬이면 ing고 앞에 있는 어디 있어? raised 들어올리다 얘랑 병렬이면 과거형 동사를 쓸 텐데 생각을 해봐. 이 사람이 들어올렸다. 뭐 하면서? 스트레스 관리를 가르치면서 그리고 ing를 쓰게 되면 질문하면서야. 근데 봐봐. 스트레스 관리를 가르치는 것과 질문하는 것은 대등할 수가 없어요. 대등할 수가 없어요. 내용상 그 누구랑 격이 맞아. 잔을 들어 올리고 얘들아 하고 물어봤다가 맞는단 말이야. 그래서 이 친구는 asking 하면 안 돼요.
이렇게 두 가지 행동 연결해야 됩니다. 이 가르친다라는 건요, 배경 설명이에요. 배경 설명. 알겠지? 좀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다 시험 문제 나오면 되게 어려워. 왜? 우리 보통 가까운 거랑 연결한단 말이야. 병렬 구조. 그러면 안 돼요. 꼭 해석해 봐야 됩니다. 누구랑 격이 맞을까? 이렇게 물 한 잔 들어올리면서 물어본 거예요. 얘들아, 이거 얼마나 무겁게? <laughs> 이렇게 갑니다. How heavy is this glass of water I'm holding? 야, 내가 들고 있는 이 물잔 how heavy, 얼마나 무겁겠니? 라고 이렇게 질문 떡 하니까 애들이 백 그램이요, 이백 그램이요, 삼백 그램이요 막 얘기할 거야. 그지? 아래 봅니다. Student shouted out. 학생들은 외쳤다. 다양한 답변을. 그죠? 교수한테 낚였어요. The professor replied. 교수가 답변합니다. The absolute relative weight of this glass doesn't matter. 이 물잔의 절대적 혹은 상대적인 무게는 중요하지 않다. 여러분 다 아시죠? 절대적 무게입니다. 절대적 무게는 중요하지 않다. It depends on. 그것은 depends on, 즉 얼마나 얘가 무거운지는 뭐에 좌우된다? 뭐에 달려있다? How long, 얼마나 오랫동안 how long I hold it, 내가 들고 있는지. 아니, 일 분 들고 있을 때랑 여섯 시간 들고 있을 땐 다를 거 아니야, 그죠? 이 얘기를 왜 했지 지금? 진짜 물컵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잖아. 지금 스트레스에 관련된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스트레스. If I hold it for a minute, 내가 잠깐 동안 들고 있으면 it's quite light, 아주 가볍지. 그럼 뒤에 뭐가 나와야 돼? 하지만, 그러나 나왔네. 그러나 If I hold it for a day straight, 하루 종일, straight 직선으로라는 말이니까 종일이에요, 그죠? 내가 하루 종일 들고 있잖아. 그러면 it will cause, 야기할 거야. cause, 야기할 거, 발생시킬 거야. Severe pain in my arm, 팔에 심각한 통증을. 그쵸? 그리고 잠깐만, 왜 동사 안 썼어? 여기 야기하다, 그리고 force, 강요하다, 어떤 걸 만들어내다. 이거 왜 안 썼지? 어, and가 없으니까. 그리고 혹은이라는 접속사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갖고 와보면 주어 서술어에 나는 서술어를 또 쓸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 그지? 아니, 그런 사람도 있어. 안 돼. 내가 부부관계라 그랬잖아. 남편 하나 아내 하나야. 이거 여자 하나 더 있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아이엔지를 붙여줘야 돼요. 그죠? 만약에 어 선생님 그때 이런 거 썼었잖아. 이런 거 이런 거 해갖고 합체. 그렇게 합체 퓨전에서 그리고나 혹은이라는 등위 접속사가 있으면 합체돼서 얘가 하나의 서술어인 거야. 이때는. 알겠죠? 이러면 쌍둥이가 되는 거야. 근데 이렇게는 안 돼요. 잘 숙지하고 있어야 돼. 그리고 이 force라는 친구를 가져와 보면 F O R C E, force는 누구를 뭐뭐 하게 하다.
얘가 이거 하고 싶은 건 아닌데 얘 의사와 상관없이 강제하는 거야. 강제하다. 알겠죠? 그래서 강제하며 내가 뭐 하도록? drop, 떨어뜨리도록. 뭐를? 물잔을 바닥에. 됐죠? 아, 그리고 여기 뭐뭐하게 시킨다는 뜻이지만 사역동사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는 반드시 to부정사 써야 됩니다. 동사 원형 쓰시면 안 돼요. 다시 내용으로 돌아가 볼게. In each case, 이 각각의 경우에 말이야. 일 분짜리든 하루 종일짜리든 말이야. 각 경우에 the weight of the glass. 글래스의 무게는 같을까 다를까? 무게 자체는 똑같다니까. 하지만 요거 서술형 대비다. 더 비교급, 더 뭐뭐 할수록 쉼표. 야, 쉼표 찍어야 돼. 서술형 문제 너 쉼표 안 찍잖아 이거. 너 그럼 빵점이야. 빵점이야. 더 비교할수록 더 비교급하다. 야, 이거는 연필 가지고 펜을 가지고 옆에 여백에다 좀 연습 좀 해봐. The longer I hold it. 자, 끊어 읽어보세요. The longer, 더 오래 I hold it. 내가 그것을 들고 있을수록 the heavier, 더 무겁다라고 it feels to me. 나에게 느껴져요. 알겠지? 틀리지 마. 야, 그리고 이런 애 있어. it 뒤에 feels인데 주어가 it 삼 인칭 단수니까 feels인데 feel 안, 이거 s 안 붙여갖고 빵점 맞는 애 있어. 그런 애들은 <laughs> 답 없다. <laughs> 그런 친구들은. 그건 실수가 아니야. 그게 네 실력이야. 그게. 딱 넌 그거밖에 안 되는 거야. 왜? 이해하지만 연습 안 했잖아. 연습 안 한 건 실수가 아니야. 딱 그 수준밖에 안 되는 거야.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요런 것들, 요런 것들 놓치면 연습 부족이야. 수업이나 하자고. As the class nodded their heads in agreement. 그 교실 전체가 끄덕였어. 머리를. In agreement, 다 동의하는 상태에서 어, 맞아 맞아 맞아, 교수님 말이 맞아, 이렇게 끄덕일 때 갑자기 교수님이 왜 계속 얘기를 합니다. Your stress. 봐봐, 이것처럼 니들 스트레스도 인생에서 말이야 I like this glass of water랑 비슷해. 어떤 점에 비슷해? 오래 끌지 말라는 거야. 오래 끌지 말라고. If you still feel, 여전히 느낀다면 the weight of yesterday's stress, 어제의 스트레스의 무게를 아직도 네가 느끼고 있어. 그러면 그거는 다시 말해 앞문장 전체 네가 여전히 어제 스트레스를 스트레스의 무게를 느끼고 있다는 건 강력한 뭐다? 사인, 표시다. 표시 뒤에는 무슨 수식이 와야 돼? 뭐뭐라는 표시. 어떤 느낌이 좀 들죠? 어, 동격의 that이 동격절을 만드는 <laughs> 동격절을 만드는 이 접속사 that의 향기가 솔솔 나죠. 그러니까 뒤에는 완전한 절이에요. 진짜인지 아닌지 우리 확인해 보자.
It's time. 뭐뭐 할 때다. It's time. 뭐뭐 해야 될 때다. Put the glass down. 유리잔을 내려놔야 될 때. 다시 말해. 너가 스트레스를 잊어야 할 때다. 그죠? 스트레스를 잊어. 그러니까 무슨 뭐 forget 하거나 forget it 혹은 let let it go. Let it go. Let the stress go. 잊어. 놔. 이런 느낌이죠. 됐죠? 아, 이렇게 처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